안녕하세요. Freelancer Life입니다. 오늘은 미국 배당주 중에서 배당킹, 배당귀족, 배당 챔피언, 배당 블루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오십 년 이상 배당을 한 번도 삭감하지 않고 늘려온 기업을 배당킹이라고 하고요. 이십오 년 이상, 어, 증가해온 기업은 배당귀족, 십 년 이상 증가해온 기업은 배당 챔피언 또는 achiever라고 하고요. 오 년 이상 증가해온 기업은 배당 블루칩이라고 합니다. 배당킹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오일 기준으로 스물다섯 개가 있고요. 배당 귀족은 오십세 개, 배당 챔피언은 이백칠십오 개, 그리고 배당 블루칩은 오백십팔 개입니다. 이 내용은 잠든 사이 월급 버는 미국 배당주 투자라는 책에서 발췌한 내용, 내용입니다. 지금 여기서는 배당킹 스물다섯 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일단 가장 오래, 어, 된 배당 증가 기간을 가진 회사는 American States Water Company라는 회사입니다. 배당률은 일 점 팔이고요. 두 번째로 Dover Corporation, 여기는 배당률이 일 점 구이고 배당 증가 기간은 육십이 년. 그리고 세 번째로 Northwest Natural Gas Company는 배당 증가 기간이 육십이 년, 그리고 배당률은 조금 높아요. 삼 점 이. 그리고 네 번째로, 어, Parker Hannifin Corporation이라고 배당률은 일 점 삼이고 배당 증가 기간은 육십일 년입니다. Genuine Parts Company는 배당률은 이 점 팔, 배당 증가 기간은 육십일 년. 프록 앤, Procter and Gamble Company는 배당률은 삼 점 영, 배당 증가 기간은 육십이, 육십이 년. 그리고 Emerson Electric Corporation은 배당률이 이 점 팔, 배당 증가 기간은 육십 년. 쓰리엠, 쓰리엠 코퍼레이션은, 아, 쓰리엠 컴퍼니는 이 점 영의 배당률을 가지고 있고 배당 증가 기간은 오십구 년. Cincinnati Financial Corporation은 배당률은 이 점 칠, 배당 증가 기간은 오십칠 년. Vectron Corporation은, 어, 이 점 팔의 배당률을 가지고 있고 배당 증가 기간은 오십칠 년. 콜게이트 팜 올리브 컴퍼니는 배당률은 이 점 일, 배당 증가 기간은 오십오 년. 코카콜라 컴퍼니는 배당률은 삼 점 이, 배당 증가 기간은 오십오 년.
존슨앤존슨은 배당률은 이 점 사, 기간은 오십사 년, 랭캐스터 콜로니 코퍼레이션은 배당률은 일 점 구, 오십사 년, 로웨스 컴퍼니 아이엔씨는 일 점 팔 그리고 오십사 년, 노드선 코퍼레이션은 영 점 팔, 어, 배당률에 오십사 년, 호멜 푸즈 코퍼레이션은 이 점 영 배당률에 오십일 년, 투시롤 인더스트리는 이 점 일 배당률에 오십일 년, 캘리포니아 워터 서비스 그룹은 일 점 영 배당률에 오십 년, 에스제이더블유 그룹은 일 점 육 배당률에 오십 년, 페더럴 리얼티 인베스트먼트는 일 점 사 배당률에 오십 년, 스탠리 블랙 앤 데커는 삼 점 영 배당률에 오십 년, 타깃 코퍼레이션은 이 점 구구 배당률에 오십 년, 에이비엠 인더스트리즈는 이 점 일구 배당률에 오십 년, 스테판 컴퍼니는 일 점 일구 배당률에 이것도 오십 년, 이렇게 스물다섯 개의 종목인데요. 여기서 제가 아는 거는 코카콜라하고 존슨앤존슨하고 쓰리엠 뿐이고 제가 지금 미니스탁으로 구매하고 있는 거는 코카콜라 뿐입니다. 배당 투자할 때 시가 배당률보다 배당 성장률과 지속성을 보아야 하는데요. 이런 부분 저는 배당킹이라는 게 있는지 몰랐는데 이런 회사는 오십 년 이상 배당을 계속 해왔으니까 그런 지속성이 앞으로도 유지될 가능성이 높고, 그래서 배당률을 감안을 하셔서, 어, 배당킹에 투자를 하시면 안정적으로, 어, 달러 배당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